역대기상 5장에서는 요단강 동쪽에 기업을 먼저 받은 분배받은 지파들의 후손에 대해서 족보가 기록됐습니다. 1절부터 10절까지는 르우벤 자손들의 족보가 기록되고 11절부터 22절까지는 갓 자손들의 족보가 기록됐습니다. 그리고 23절부터 26절까지는 므낫세 반지파의 족보가 기록됐습니다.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족보가 기록됐는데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 아비의 침상을 더럽게 하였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갔다. 르우벤은 장자였지만은 그 장자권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. 아버지 첩 빌하를 범함으로 인해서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습니다. 그래서 르우벤 자손들은 장자의 명분을 받지 못했습니다. 장자의 명분은 다른 형제보다 두 배의 재산을 받는 것인데 그것이 요셉에게로 돌아갔습니다. 요셉은 장자의 명분 두 몫을 받아서 요셉의 두 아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각각 지파로 승격된 것입니다. 이렇게 이제 르우벤 자손의 족보가 기록됐는데 이 장자의 명분은 매우 귀중합니다. 또 요셉에게서 이제 유다로 그것이 진행됐는데 메시아의 조상이 될 수 있는 영적인 축복은 유다가 받았기 때문에 이 장자권이 유다에게로 넘어간 것입니다. 이와 같이 우리가 참 신앙의 아름다운 그런 유산을 지켜가고 또 그런 영적인 축복을 사모하는 그런 자손들이 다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정욕의 사람이 되어서 죄와 인간의 욕심이 하나님의 축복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우리의 대적은 마음과 마귀와 육신과 세상인데 이 모든 것에서 우리가 승리해야 되고 영적인 축복을 받는 자들은 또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
그래도 르우벤 자손들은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와 더불어 요단 동쪽의 기업을 먼저 받은과 동시에 또 요단 서편으로 여호수아와 함께 따라간 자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자손의 그 출정한 군인의 수가 44,760명인데 아주 용감하게 싸워서 요단 서편의 모든 그 싸움에 승리하고 돌아간 것입니다. 특히 갓 자손들은 활과 검에 능숙하고 용맹한 그런 자손들입니다. 하나님께서 도우셨고 또 이들은 그 당시 이렇게 순수하게 하나님을 잘 섬기며 그러면서 가정의 모든 번성하고 물질적인 풍요와 인구가 증가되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았지만 결국 그 인근의 그런 모든 우상 숭배의 영향을 받아서 저희가 그 열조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저희 앞에서 멸하신 그 백성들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겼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통해서 이 요단 동편 지파들이 다 멸망을 당하고 또 포로로 끌려가고 흩어짐을 당하게 됐습니다. 우상을 섬길 때 간음하듯 섬김으로 인해서 영적인 배반으로 징계를 받아 다시 돌아오지 못한 곳으로 흩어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. 우리가 주변에 이런 모든 우상 숭배에 많은 그런 유혹과 그 도전들을 조심해야 되는 것이고, 이 세 지파들은 연합해서 대적들을 물리쳤지만 영적인 배반으로 징계를 받아 흩어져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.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됐던 것입니다.
세 지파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 멀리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됐다는 사실을 보면서 우리가 참 신앙의 아름다운 그 유산들을 지키고 또 믿음을 지키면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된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. 언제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열심으로 맡겨진 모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복된 가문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역대기상 5장에서 요단 동편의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축복을 받고 또 자기의 사명을 또 의무를 감당하고 열심 있는 그런 조상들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와 또 그와 같은 하나님의 징계로 심판을 받아서 지파가 앗수르에게 다 정복되고 말았습니다. 포로로 끌려가고 흩어지고 고통당한 그런 모든 모습을 보면서 세 지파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 멀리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됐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언제나 우리가 이 모든 유혹들을 물리치고 꼭 믿음을 지켜서 훌륭한 가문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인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